찬양대 귀한 찬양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기쁘게 받으신 줄로 믿습니다. 오늘은 어버이 주일입니다. 여러분 기쁘시죠? 어린이 주일보다 덜 기뻐하시는 것 같은데 아마 마음속으로는 기뻐하실 것 같습니다. 부모님의 기쁨이 그러합니다. 바깥으로 표출하기보다는 속으로 삭히시고 표현보다는 마음속에 담으시고 <clears throat> 우리를 향하여서 기뻐하시는 어버이처럼 어버이 주일도 은혜 가운데 보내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지난 주일은 어린이 주일로 지켰고 오늘은 어버이 주일이고 다음 주일은 청년 주일입니다. 오월 한 달 동안 가정의 날을 맞이해서 우리 기독교 절기도 가정의 구성원 맞게 아이들과 또 부모들과 우리 청년들을 향하여서 예배 가운데 우리가 기념하면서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립니다. 이렇게 세대별로 여러분 구분이 되어지는데요. 이 세대는 우리가 한 주 한 주 지키고 있는 그 의미를 담아서 볼 때 여러분 어떤 관계에 놓여져 있을까요? 어른 세대와 다음 세대는 어떤 관계 가운데 여러분 놓여져 있습니까? 아버지와 아들은 어떤 관계 가운데 여러분이 있습니까? 어떤 실험 카메라에서 아버지에게 아들이 이런 질문합니다. 아빠, 아빠는 저를 어떻게 생각하세요? 저는 아버지에게 어떤 존재입니까? 라고 물으니까 일 분도 일 초도 고민하지 않고 아버지가 아들에게 너는 나의 모든 것, 내 전부야, 알지? 그러니까 열심히 해 라고 이렇게 아들에게 아버지가 말하는 겁니다. 그럼 이 말을 듣고서 아들이 참으로 기쁘기도 하면서 아, 아버지가 나를 이렇게까지 생각하시는구나. 내가 아버지에게 이러한 존재이구나. 그냥 삶의 일부분, 장신구, 뭐 반지, 시계 정도가 아니라 그의 인생의 전부구나 라고 하는 사실을 알면서 기쁘기도 하고 또 한편으로 부담을 갖고 그렇게 여러분 살 수 있습니다. 여러분 아버지와 아들의 관계가 여러분 이렇습니다. 아들이 늘 아버지를 바라보면서 나는 아버지처럼 살아야지 그렇게 하면서 아버지를 존경하고 존경의 대상으로 모델로 삼고 그렇게 살아가는데 그럼 아버지가 큰 실수를 하는 겁니다. 그도 인간이기 때문에 연약함을 드러내고 그 모습을 본 아들이 적잖게 실망을 하고 충격을 받게 되어집니다. 그럼 한편으로 이해하자면 아버지 입장에서 볼 때 그동안의 아버지가 가족을 위해서, 아들을 위해서, 딸들을 위해서 얼마만큼 그렇게 부담을 가지고 살았으면 저렇게 큰 실수를 하셨을까, 이렇게 이해의 폭을 넓혀서 아버지를 한번 생각해 봅니다. 그럼 아들은 혹은 가족은 아버지에게 이렇게 부담을 주며 살아가는 존재, 그런 관계일까요?
어떻습니까? 그럼 아버지와 아들, 아들과 아버지 이 양쪽 관계가 다 존재, 공존, 함께 하면서 살아가고 있으며, 그럼 아버지와 아들의 이 관계는 일방적 관계 가운데 놓여지는 것처럼 보일 수도 있겠으나 그렇지 않음을 우리가 확인하게 됩니다. 말씀도 이 말씀을 하고 있는데요. 잠언 십칠 장 육 절 말씀에 보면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보면 좋겠습니다. 시작. 손자는 노인의 면류관이요 아비는 자식의 영화니라. 아멘. 여러분, 언뜻 생각해보면 손자, 아들만이 아버지와 할아버지에게 면류관, 영광이다. 너는 나의 영광이야. 여러분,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성경 말씀에는 분명히 손자, 노인, 아버지, 아들은 면류관이요 영화다. 서로에게 그렇다는 겁니다. 서로에게 면류관이 되기도 하고 서로에게 영화가 된다는 겁니다. 면류관, 영화, 이런 단어만 틀린 것이지 의미는 같습니다. 서로에게, 곧 아버지와 아들의 관계가 면류관과 영화의 관계라는 겁니다. 그럼 다만 오늘 이 시간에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생각해 볼 것은 그 영광과 면류관이 어디로부터 어디로 흘러가고 있는가? 어떻게 흘러가고 있는가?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흘러가기를 바라고 계시는가? 그럼 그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함께 찾아보고 나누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말씀, 예수님께서 처음부터 끝까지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경책에 그래서 붉은 글씨로 우리에게 표, 어, 우리에게 표시를 해 놓았습니다. 그럼 오늘 보니까 예수님께서 어떤 상황 가운데 놓여져 있는데요. 십일 절 말씀에 주님이 말씀하십니다. 나는 세상에 더 있지 아니하오나 그들은 세상에 있사옵고 나는 아버지께로 가옵니다. 나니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영원하신 분, 무한하신 신께서 시간 속으로 들어오셔서 어느덧 그의 공생애의 삶도 마지막에 이르렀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공생애 마지막이 어디죠? 십자가 위입니다. 곧 죽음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예수님께 염려 하나가 생긴 겁니다. 나는 어찌할까, 어떻게 살아갈까, 앞으로 어떻게 이 일을 감당해낼까라고 하는 자기 염려가 아니고, 제자들은 어떻게 할까, 나의 제자는 어떻게 살아갈까, 앞으로 어떻게 그들은 살아가게 될까, 제자들을 향하여 예수님께서 염려하고 계십니다. 예수님께서 이제 십자가를 가시고 죽으시고 부활하시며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게 되시지만 여전히 예수님의 제자 열두 명은 이 땅에 있어서 남아서 살아가야 되니까 예수님께서 걱정하는 겁니다. 여러분, 그렇다고 해서 예수님의 염려와 걱정은 불신에 대한 염려와 걱정이 아니라 사랑에 대한 염려와 걱정이었죠. 여러분, 그래서 예수님께서 하신 일이 무엇일까요? 사랑하는 제자들을 위해서 적금 들어놓고 보험 들고 살집 만들어 놓고 땅도 좀 사고 그들이 앞으로 갖추게 될 직업도 한번 알아보고, 그럼 그것이 아니고 예수님께서 오늘 본문과 같이 기도하십니다.
그럼 그동안 앞에서 예수님께서 그들을 이끌어주고 바른 가르침을 통해서 온전하게 교훈했던 그 예수 그리스도께서 떠나가실 텐데, 그렇더라도 기도만 한다고 여러분 무엇이 될까요? 기도만 한다고 여러분 밥이 나옵니까? 반찬이 나옵니까? 쌀이 나올 수 있을까요? 아무것도 나오지 않을 것만 같은데 예수님께서 기도합니다. 예수님은요, 향하여 기도하십니다. 곧 하나님께. 예수님은 위하여 기도하십니다. 곧 제자들을 위하여 기도하십니다. 오늘 말씀 바로 앞에 자신을 위해서 잠시 잠깐만 기도하시고 온전히 제자들을 위해서 계속해서 기도해 나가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럼 그래서 이 기도를 일컬어 예수님의 제자들을 향한 대제사장적 기도라고 말하며 제자들을 향한 중보기도다 이렇게 일컫습니다. 제자들을 대신해서 제자들을 위하여 하나님께 대제사장적 중보기도를 하는데요. 그럼 다음과 같이 예수님께서 그 기도를 시작하십니다. 구 절 말씀에 보면 내가 그들을 위하여 비옵나니, 내가 비옵는 것은 이라고 말하며 중간쯤에 십오 절에도 내가 비옵는 것은 이렇게 말씀하는 겁니다. 그럼 여기에서 비옵나니라는 말은 헬라 원어로 볼 때 에로타오라는 말인데요. 그럼 보통 기도할 때 하나님께 기도하게 되어지고 땅에 있는 존재가 높이 계신 하늘에 계신 하나님께 기도하니까 종속적 관계 속에서 기도하기 위해서는 그들의 언어 단어 중에서 아이테오라는 말을 보통 사용하는데, 오늘 예수님께서 기도하시는 그 기도의 단어는 아이테오가 아니라 에로타오입니다. 하늘에 계신 하나님께 종속 관계 속에서 땅에 있는 존재, 미물 존재가 하나님 앞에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할 때 바로 아이테오라는 말로 보통 기도하는데 예수님께서는 에로타오라는 말로 하나님 앞에 기도한다는 겁니다. 그럼 이 말은 친밀한 대상과 이야기를 나눌 때 사용하는 단어라고 합니다. 그럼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저 멀리 먼 거리에 손도 닿지 않는 곳, 저 높이 계신 곳, 들을까 말까 한 곳에 계신 그 하나님께 기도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바로 내 옆에, 바로 나와 함께 하시는, 나의 음성을 분명히 듣고 계시는 그 살아계신 하나님께 가장 친밀한 마음으로, 가장 가까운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예수님께서 지금 제자들을 위하여, 제자 때문에 하나님 앞에 그렇게 기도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럼 내 가까운 사람에게 얘기할 때 여러분 어떤 마음으로 이야기하죠? 내 이야기를 분명히 듣는다고 하는 확신을 가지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하나님께 기도하는 이 기도는 하나님께서 반드시 듣고 계시며 하나님께서 반드시 응답할 것이며 하나님께서 반드시 역사하실 것이라고 하는 확신을 가지고 그것을 당연한 마음을 품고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겁니다. 가까이 계신 하나님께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위해 무슨 내용을 가지고서 여러분 기도할까요?
여러분, 우리도 언젠가는 이 세상을 떠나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믿으십니까? 아멘이 작으신데 아멘 작게 안 해도, 믿지 않아도, 이 세상을 떠난다는 확신이 없어도, 또 도무지 나는 이 세상을 떠날 수 없다라고 발버둥을 친다 할지라도 우리는 어김없이 이 세상을 떠날 운명 가운데 처해져 있습니다. 그럼 그래서 시간이 지나 우리가 떠날 날 그 운명의 시간이 가까이 왔을 때 내 가까운 사람, 소중한 사람, 아끼는 사람을 위해서 여러분 하나님께 기도한다면 여러분 어떤 내용을 가지고 기도하시겠습니까? 내 소중한 사람, 아끼는 사람, 그 존재를 위해서 내 주변의 사람에게 그 사람을 위해서 부탁할 때 여러분 어떤 말을 하시겠습니까? 내 사람, 내 아끼는 사람, 내 소중한 사람 좀 잘 봐달라고, 저는 없지만 대신 사역을 잘할 수 있도록 좀 도와달라고, 여러분 마치 아버지 다윗이 아들 솔로몬을 위해서 열심히 살아서 아들 솔로몬이 아버지 다윗 덕택에 나라를 잘 통치했던 것처럼 여러분 그런 역할을 하기 위해서 여러분 그런 마음으로 기도하겠습니까? 도움을 요청하시겠습니까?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을 위해 하나님께 세 가지로 오늘 말씀을 요약해서 보니까요, 이렇게 기도하십니다. 십일 절에 보니까 하나님 그들도 하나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두 번째는 십오 절에 하나님 다만 저들을 악에 빠지지 않게 보존하시기를 위해, 위함입니다. 기도합니다. 십칠 절 세 번째, 하나님 아버지께 그들을 진리로 거룩하게 하여 주시옵소서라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겁니다. 그러면 하나님, 하나님께 예수님이 기도할 때 제자들이 하나 되길 원합니다, 이렇게 기도하는데 이런 맞지요? 제각각 뿔뿔이 흩어져서 각자의 사역으로 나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 되어 한 마음으로, 한 마음을 가지고 모든 일들에 대해서 그렇게 하나된 모습으로 살아가는 것이 훨씬 좋습니다. 더 좋은 것이 분명합니다. 그러면서 한편으로 생각합니다. 마지막에 선 예수 그리스도께서 제자들을 바라보면서 그들에게 할 수 있는 수많은 말과 기도의 내용 중에 그토록 제자들이 하나 되는 것이 그렇게 중요했던가. 그리고 예수님께서 기도하신 그 기도의 내용, 하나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라고 하는 이 기도가 여러분 우리가 볼 수 있는, 읽을 수 있는 성경을 통하여서 나타난 부분이 있을까요? 예수님께서 기도하시고 오늘 진행되어지는 성경 말씀의 사도행전 일 장 말씀에 보면 열두 명의 제자 명단이 나옵니다. 베드로, 안드레, 세베대 아들 야고보와 요한, 빌립, 바돌로매, 도마, 마태, 알패오 아들 야고보, 다대오, 가나안인 시몬, 가룟 유다 대신 맛디아가 뽑힌 열두 명의 제자의 명단이 사도행전 일 장에서만 나오고 그 이후에는 보이지 않습니다.
겉으로 드러난 모습으로 볼 때 과연 예수 그리스도께서 저들이 하나 되길 원합니다라고 친밀하신 하나님께 기도했는데 그 기도가 응답되어졌는가 생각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럼 십오 절에 말했던 두 번째 예수님의 기도는 저들이 악에 빠지지 않도록 악으로부터 구원하여 주시옵소서라고 이렇게 기도하고 있는데요. 이 말씀을 원문대로 직역하면 이렇게 해석이 됩니다. 악한 자에게서 그들을 지켜 주시옵소서라고 기도합니다. 악에 빠지지 말아야 되죠. 악으로부터 저들을 보호해 주셔야 한다라고 하는 기도가 맞습니다. 그럼 그런데 우리가 열두 명의 제자의 최후를 내려오는 전승을 통해서 알고 있는 바 요한계시록을 기록한 사도 요한 외에 모든 제자가 비참하게 처참하게 죽었습니다. 순교를 했다는 겁니다. 그럼 그러면 과연 저들이 예수님의 기도처럼 악으로부터 보호를 받고 지켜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며 살았을까? 악에게 삼키운 바 된 것 같은데 예수님의 기도는 응답되셨을까? 하고 하는 질문이 생깁니다. 마지막 세 번째 예수님의 기도, 저들이 진리로 거룩하게 살도록 인도해달라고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그럼 진리라고 하는 것, 거룩이라고 하는 것, 그 첫 번째 단계는 구별로부터 시작하며 한 단계 올라가게 되어지면 성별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세상 속에 살고 있지만 세상에 속하지 않고 구별되어 거룩한 삶으로 사는 그 삶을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위해 하나님께 기도했는데요. 그럼 이 기도는 응답되어진 것 같습니다. 그토록 세상과 구별되어져서 세상적인 영화와 부귀를 경험하지 못하고 가난과 기근과 핍박과 위험과 적신 칼 속에서 그럼 그렇게 살았으니까, 모두 제자들이 그런 삶을 살았으니까 응답되었다고 그럼 그렇게 말할 수 있겠습니다. 하나 되기를, 악에서 구원받기를, 구별되기를, 성별되기를, 거룩하게 되기를 예수님께서 기도합니다. 그 기도의 내용의 구체적인 부분들이 어떻게 이루어졌고 왜 예수님께서 이렇게 기도했는지는 아직 자세히는 알지 못하지만 예수님의 제자를 향한 대제사장적 마지막 중보 기도는 이제 예수님은 떠나가고 제자들만 세상에 남게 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 저들이 하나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 예수님은 떠나가고 제자들만 세상에 남게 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 저들을 악에서 구원하여 주시옵소서. 이제 예수님은 떠나가고 제자들만 세상에 남게 됨으로 말미암아 살아계신 하나님, 진리로 저들을 거룩하게 하여 주시옵소서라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겁니다. 그럼 여전히 우리 속에 왜 예수님께서 그 내용으로 기도하셨을까? 잘 이해되지 않는 부분이 있습니다. 왜 그 기도 제목이었어야 했을까?
기도하고 응답이 되었는지 잘 모를 수도 있고 왜 그러한 기도를 드렸는지 아직은 잘 모를 수 있지만 분명히 여러분 한 가지 다가오는 것이 있는데 그것이 무엇입니까? 예수님께서 마지막이라고 하는 그 마지막 기도 속에 예수님의 진심이 보이기 시작한다는 겁니다. 예수님의 마지막 그 기도 속에 그들을 향한, 제자들을 향한 간절한 마음이 녹아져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느끼게 된다라는 겁니다. 마치 요한복음 십삼 장 일 절 말씀처럼 말입니다. 유월절 전에 예수께서 자기가 세상을 떠나 아버지께로 돌아가실 때가 이른 줄 아시고 세상에 있는 자기 사람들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시니라. 아멘. 예수님의 그 기도의 내용이 구체적으로 무슨 의미를 가지고 있고 왜 그 기도를 하셨는지 우리가 다 이해하지 못한다 할지라도 그 속에 담겨진 예수님의 마음, 그 진심, 그 간절함을 우리가 느낄 수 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어떤 진심이 느껴집니까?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위해서 기도했던 여러분 그 기도를 오늘 이 시대의 언어로 한번 바꾸어 보면 이렇게 바꿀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예수님의 기도, 하나 되기를 원하는 그 말은 서로 싸우지 말고 한 마음으로 동기간에 우애 있게 너희 형제 자매들이 화목하게 살기를 원한다. 주님 기도 들어주십시오. 다만 악에서 구해달라고 하는 그 기도는 몸 조심해라, 다치지 말아라, 위험한데 절대 가지 말아라, 하나님 지켜주십시오. 여러분 이렇게 바꿀 수 있지 않겠습니까? 진리로 거룩하게 되기를 바란다라고 하는 그 예수님의 기도는 세상에서 지나치게 성공하려고 애쓰지 말고 정직하게 바르게 남을 속이지 말고 나쁜 사람들과 어울리지 말고 주님 그렇게 제자들이 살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십시오. 그럼 그런 기도가 아니겠습니까? 그럼 제자들을 향한 예수님의 기도의 내용에는 세상의 욕심이 보이지 않습니다. 순수하게 보입니다. 화려하지도 않은 것 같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그 속에 진심이 느껴진다는 겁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지금 어떤 마음으로 어떤 진심으로 기도하고 계시는 걸까요? 그 내용을 어떻게 우리가 이해할 것인가 보다 오늘 예수님께서 어떤 마음으로 어떤 진심을 가지고서 제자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있는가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럼 십이 절 말씀을 제가 읽을 테니까 한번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내가 그들과 함께 있을 때에 내게 주신 아버지의 이름으로 그들을 보존하고 지키었나이다. 그 중에 하나도 멸망하지 않고 다만 멸망의 자식뿐이오니 이는 성경을 응하게 함이니이다. 십팔 절 말씀에는 아버지께서 나를 세상에 보내신 것 같이 나도 그들을 세상에 보내었고 라고 말하는 겁니다. 여러분, 이 말씀을 읽으면서 점점 우리가 보지 못했던 부분이 물가 위로 떠오르는 것이 있는데, 여러분, 무엇이 서서히 드러나고 있습니까? 무엇이 보여집니까? 아버지의 마음, 아버지의 마음으로, 아버지의 진심, 아버지의 진심으로, 아버지와 같이, 여러분, 그 말들이, 그 의미가 조금씩 여러분 떠오르지 않습니까? 실질적으로 예수님께서도 오늘 말씀 속에 직접적으로 말씀하신 바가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이유는 아버지의 이름으로 오셨다고 분명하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가 읽었던 육 절 말씀에요, 주님이 말씀하십니다. 내가 아버지의 이름을 나타내었나이다. 칠 절에 지금 그들은 아버지께서 내게 주신 것이 다 아버지께로부터 온 것인 줄 그들이 이제 알게 되었습니다. 팔 절에 나는 아버지께서 내게 주신 말씀들을 그들에게 주었사오며 그들은 이것을 받고 내가 아버지께로부터 나온 줄 참으로 아오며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줄도 믿었사옵나이다. 그렇게 기도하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셔서 아버지 이름으로 오셨고 아버지 이름을 나타내셨으며 마침내 열두 명의 제자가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이 아버지의 이름으로 아버지의 말씀을, 아버지의 이름을 전하러 왔다는 사실을 마침내 그들이 알게 되었다라고 예수님이 기도하고 있다는 겁니다. 사랑하는 삼일교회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누구의 이름으로 오셨습니까? 누구의 이름으로 지금 살아가십니까? 누구의 이름을 지금 나타내려고 부단히 여러분 애쓰고 계십니까? 여러분, 연예인들 중에 보니까요, 자기 이름이 있는데 자기 본명 쓰지 않고 예명 쓰며 살아가는 연예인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렇게 활동을 합니다. 뭐 누가 이름을 지어줬다 하기도 하고 어떤 지명을 자기 이름 예명으로 바꾸기도 하고 여러 경우들이 있는데, 어느 영화 배우를 보니까 자신의 이름 아니고 예명을 쓰는데요, 아버지 이름을 쓰고 연예 활동, 영화 배우, 유명한 배우가 있는 것을 보았습니다. 이유를 물으니까요, 아버지 이름이 더 멋지게 보여서, 더 좋게 보여서 이름을 쓴답니다. 그리고 존경의 의미로 그 이름을 쓴답니다.
아버지와 나름 친밀하기 때문에 그렇게 이름을 사용한다라고 말합니다. 그러면서 또 질문합니다. 그렇게 아버지 이름을 쓰니까 좋은 점이 무엇입니까? 라고 물으니까 조금 생각하더니 좋은 점이라기보다는 아버지 이름에 먹칠을 할 수 없으니까 마음가짐을 다잡게 됩니다. 더 잘 하려고, 더 잘 살려고 그렇게 노력하게 됩니다. 라고 답하는 겁니다. 그럼 열왕기의 말씀을 읽어보면 열왕들의 삶에 대한 평가의 기준이 누구입니까? 그들의 아버지, 그들의 할아버지, 그들의 조상 다윗처럼 살았느냐? 어느 왕은 다윗처럼 살았다. 어느 왕은 다윗처럼 살지 못했다가 그들의 삶의 통치의 평가와 기준이 된다는 겁니다. 다윗, 곧 그의 아버지, 그의 할아버지처럼, 그의 조상들처럼 살았냐? 그렇게 살지 못했느냐가 열 왕들의 귀한 평가가 된다는 겁니다. 그럼 예수님은 이 땅에 오셔서 유명한 분이 되셨죠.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뒤쫓아가는 겁니다. 소리 지르면서 환호하면서 예수님이 스타가 된 겁니다. 여러분, 그런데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이유가 스타 되기 위해, 유명 인사가 되기 위한 목적을 가지고 이 땅에 오셨고 공생애 사신 적은 없지요. 오직 아버지의 이름을 나타내기 위해, 오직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나타내기 위해, 오직 하나님의 마음을 그들에게 보여주기 위해, 오직 아버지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 오늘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는지 보여주기 위해, 알려주기 위해 예수님께서 그렇게 사셨고 예수님의 삶을 통하여 아버지의 이름을 드러내고 아버지의 뜻을 담아내셨던 겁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는 습관을 따라 밤이 맞도록 기도하신 적이 있습니다. 아니, 그런 적이 아니라 매번 그렇게 기도하셨죠. 새벽 미명, 아직 동이 터오기 전에 깜깜한 때에 일찍 일어나셔서 기도하셨습니다. 예수님 정도 되면 뭐 그렇게 기도하지 않아도 되고 평상시에 그냥 살아가면서 하나님과 가까운 관계이니까 바로 즉석에서 하나님을 부르고 하나님을 만나면 될 텐데 왜 밤이 맞도록 예수님 기도하셨을까요? 해도 뜨지 않은 새벽 미명에 왜 예수님께서 이른 시간 일어나서 기도하셨을까요? 몹시 피곤했을 텐데요. 그냥 파도치는 그 배에서도 고물에 누워서 잠들 만큼 피곤했는데요. 제자들도 많이 피곤하게 했고 사람도 몰려왔기 때문에 무척 피곤하실 텐데 일찍 주무시고 많이 길게 주무셔도 될 텐데 왜 예수님께서는 늦게 주무시고 일찍 일어나서 하나님 앞에 기도했을까요? 예수님은 하나님께 어떤 기도를 드렸을까요? 예수님의 기도의 내용은, 기도의 제목은 무엇이었을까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예수님의 그 기도를 들으시고 하나님은 어떻게 응답하셨을까요? 영적으로 친밀하신 민감하신 그 관계 속에서 하나님이 예수님께 어떤 말, 어떤 응답으로 말씀하셨을까요? 요즘 보니까 세례 요한 사역이 대단한데 세례 요한에게 밀리지 말아라. 다른 랍비들도 보니까 시기 질투하고 있는데 그들보다 더 많은 제자를 확보하여라. 저 들판에서 소리 크게 하고 설교하는데 목이 아플 텐데 목 관리 잘해라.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에게는 좀 더 강하게 선포하고 어렵고 약한 사람, 힘없는 사람에게는 좀 더 부끄럽게 부드럽게 말하고 군중들을 너의 편으로 만들어야 너에게 힘이 생기니까 그렇게 사역하라. 그렇게 하나님이 예수님께 응답하셨을까요? 다만 십자가의 길을 가는 한 마음이 변치 않도록 하여라. 악한 것은 보지도 말고 명예와 권세, 돈은 탐하지도 말고 그저 있는 것으로 족하고 진리 안에서 거룩하고 깨끗하고 순수하게 사역하여라. 여러분, 정답은 아니지만 어떤 말로 하나님께서 예수님께 응답하셨을까요? 새벽마다 밤마다 기도하시는 그 예수님의 기도 소리에 하나님은 어떻게 어떤 말로 여러분 응답할 확률이 더 큽니까? 아마 두 번째가 맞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왜 이 말을 더 하나님의 말씀과 같다라고 확신하면서까지 말할 수 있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가 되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도 세상에 남겨질 그 제자들을 위해 지금 어떻게 기도하는 겁니까? 아버지의 마음으로 아버지께 제자들을 위하여 기도하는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예수님의 마음이 아버지의 마음이기 때문에 그 기도의 내용이 화려하지 않습니다. 소박합니다. 순수합니다. 욕심이 없어 보입니다. 왜 그렇게 기도하셨다고요? 아버지의 마음으로 기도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예전을 한번 돌이켜 보시기 바랍니다. 지금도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우리 자녀들이 학교 갈 때 혹은 수련회 갈 때 멀리 갈 때 아버지, 어머니가 그 집 밖 마중 나가면서 우리 자녀들에게 무엇라고 말합니까? 위대한 인물이여, 대단한 인물이 될 인물이여, 대인이여, 대로를 가라. 우리 집 가문에 이 모든 영예와 영광이 너의 어깨에 있으니 너는 반드시 일 등 해라. 이렇게 말합니까? 그저 차 조심해라. 선생님 말씀 잘 들어라. 위험한 데 가지 마라. 마치면 곧장 집으로 와라. 좋은 친구 사귀어라. 좋은 친구가 되어라.
소박해도 촌스러워도 여러분 거기에 아버지의 진심이 녹아 있습니다. 어머니의 진실한 마음이 그 속에 담겨져 있습니다. 그 당부를 느낄 수가 있습니다. 사랑하는 삼일교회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누구의 이름으로 지금 살아가고 있습니까? 아버지의 당부, 어머니의 당부, 여러분 잊으신 것 아니지요? 어머니가 말했던 그 말씀 잊지 않으셨지요? 아버지가 말씀했던 그 말씀 잊지 않으셨지요? 우리 하나님 아버지가 말씀했던 그 말씀, 그 당부 잊지 않으셨지요? 그럼 그 당부대로 살아가야 합니다. 아버지가 말했던, 어머니가 말했던 그 당부대로 살아가야 합니다. 아버지로부터 어머니로부터 들었던 그 당부, 하나님 아버지로부터 들었던 그 당부를 가지고서 우리 자녀에게 여러분 당부하셔야 합니다. 그럼 그 당부의 마음으로 우리가 자녀를 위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해야 됩니다. 그럼 그렇게 되어질 때에 마침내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의 뜻이 우리 삶을 통해 나타나게 될 것이며, 하나님 아버지의 뜻이, 그 마음이 우리를 통하여 나타나게 되어질 때 자녀들도 닮고 배우게 될 것이며, 이 놀라운 은혜가, 아버지의 그 당부가 우리의 삶에, 우리 삶의 내용에, 우리 행동에, 우리의 말과 언어에 좀 나타나게 되어서 아버지 얼굴에 영광이 되어지고 우리의 면류관이 되어지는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로 살아가는 아버지의 마음을 이루어내는 자녀, 우리 아버지 모든 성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